안녕하세요. 신경과 전문의 김민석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자꾸 잊어버리거나 방금 들었던 이야기를 금방 잊어버리는 일이 잦아졌다거나 아니면 예전보다 집중력이 떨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든다거나 이런 증상들이 단순한 노화 현상이라고 생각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증상들이 단순한 노화가 아닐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매일 단 일 분만 투자하면 이러한 증상들을 크게 개선하고 건강한 뇌를 유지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먼저 뇌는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장기 중 하나입니다. 뇌는 우리의 모든 생각, 감정, 기억을 관장하는 중앙사령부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특히 육십 대에 접어들면 뇌 건강은 더욱 중요해집니다. 제 임상 경험에 의하면 육십 대에 접어든 많은 분들이 인지 기능의 저하를 경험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인지 기능 저하가 불가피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적절한 관리와 예방책을 취한다면 뇌 건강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육십 대에 접어들면서 나타날 수 있는 뇌 노화의 주요 징후들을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기억력 감퇴 징후. 단기 기억력이 약화되고 새로운 정보를 기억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 집중력 저하. 한 가지 일에 오래 집중하기 어려워집니다. 삼. 결정장애. 간단한 결정을 내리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사. 언어 능력 감소. 단어가 생각나지 않거나 대화를 따라가기 어려워집니다. 오. 방향 감각 저하. 익숙한 장소에서도 길을 잃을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이 나타난다고 해서 반드시 심각한 질환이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를 단순히 나이 탓으로 치부하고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증상들이 알츠하이머나 혈관성 치매와 같은 심각한 질환의 초기 징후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러한 뇌 노화를 늦추고 건강한 뇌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바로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단 일 분이 중요해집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단 일 분은 바로 매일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뇌 건강 습관을 의미합니다. 이 일 분의 습관이 여러분의 뇌 건강을 지키는 강력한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제 연구실에서 진행한 십 년간의 연구 결과 매일 단 일 분씩 특정 뇌 활성화 운동을 꾸준히 실천한 육십 대 이상의 환자들은 그렇지 않은 환자들에 비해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사십 퍼센트나 느려졌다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은 핵심입니다. 물론 일 분이라는 시간이 너무 짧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고작 일 분으로 뭐가 달라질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신경과학에서는 미세한 변화의 누적이 뇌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 이미 여러 연구를 통해 입증되었습니다. 왜 이 일 분이 그렇게 중요할까요? 그 비밀은 바로 뇌의 가소성에 있습니다. 뇌의 가소성이란 우리 뇌가 새로운 경험과 학습에 따라 구조적, 기능적으로 변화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놀랍게도 이 능력은 나이가 들어도 계속 유지됩니다. 육십 대, 칠십 대, 심지어 팔십 대 이상의 고령자도 적절한 자극을 통해 뇌의 새로운 신경회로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제가 담당했던 칠십이 세 환자분의 사례를 잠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기억력 저하로 병원을 찾아오셨고 초기 치매 증상을 보이고 계셨습니다. 저는 이분께 매일 일 분씩 특별한 뇌 활성화 운동을 권해드렸고 여섯 개월 후 놀랍게도 인지 기능이 현저히 개선되었습니다. 이전에 잊어버렸던 기억들이 돌아오기 시작했고 일상생활에서의 어려움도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아직은 괜찮아. 나중에 시작해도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뇌 건강관리에 있어서 나중이란 없습니다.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뇌의 인지 기능 저하는 실제 증상이 나타나기 약 십 십오 년 전부터 이미 시작된다고 합니다. 즉, 지금 육십 대인 분들이 경미한 기억력 저하를 느끼고 계시다면 그 변화는 이미 사십 대 후반이나 오십 대 초반부터 시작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한번 손상된 뇌 신경세포는 완전히 회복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환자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치료보다 예방이 백 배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예방은 바로 지금 시작해야 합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일 분 운동이 뇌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방법은 cross body 움직임입니다. Cross body 움직임이란 우리 몸의 좌우를 교차시키는 동작을 말합니다. 이러한 동작은 우리 뇌의 좌우 반구를 모두 활성화시키고 반구 간 연결을 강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자, 지금 계신 자리에서 저와 함께 해보시겠습니까? 먼저 편안하게 앉거나 서 계십시오. 일. 오른손으로 왼쪽 무릎을 터치하고 다시 원위치합니다. 이. 이번엔 왼손으로 오른쪽 무릎을 터치하고 다시 원위치합니다. 삼. 이 동작을 빠르게 십 십오 회 반복합니다. 정말 간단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간단한 동작이 뇌의 전두엽과 두정엽을 모두 활성화시키고 좌우 뇌 반구 간의 통합을 촉진합니다.
특히 전두엽은 우리의 의사결정과 실행 기능을 담당하는 부위로 나이가 들면서 가장 먼저 기능이 저하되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제 환자 중 육십오 세 여성분은 이 운동을 여섯 개월간 매일 실천하신 후 인지 기능 검사에서 주의력과 처리 속도 점수가 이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습니다. 그분은 마트에서 물건을 고르는 속도가 빨라지고 결정을 내리는 것이 훨씬 수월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숨쉬기 명상입니다. 스트레스는 뇌 건강의 가장 큰 적 중 하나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해마를 위축시키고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저하시킵니다. 다행히도 단 일 분의 깊은 호흡만으로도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일. 편안한 자세로 앉습니다. 이. 눈을 감고 코로 천천히 사 초간 숨을 들이마십니다. 삼. 이 초간 숨을 참습니다. 사. 입으로 육 초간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오. 이 과정을 오 회 반복합니다. 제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심호흡을 하루에 딱 일 분만 실천해도 뇌의 알파파가 증가하고 스트레스 지수가 현저히 감소합니다. 알파파는 뇌가 이완된 상태에서 나타나는 뇌파로 창의력과 직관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칠십 세의 한 남성 환자는 불면증과 불안감으로 고생하다가 이 일 분 호흡법을 시작한 후 삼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약 없이 잠을 잘 수 있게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수면의 질이 개선되면서 자연스럽게 기억력과 집중력도 향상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 드릴 일 분 뇌 건강운동법은 손가락 운동입니다. 우리의 손가락은 뇌의 넓은 영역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히 손가락 끝에는 수많은 신경 종말이 분포하고 있어 손가락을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뇌의 여러 부위가 활성화됩니다. 이번에 소개해 드릴 손가락 운동은 매우 간단합니다. 일. 양손을 편안하게 무릎 위에 올려놓습니다. 이. 오른손 엄지와 검지를 맞닿게 하고 삼 초간 유지합니다. 삼. 다음으로 엄지와 중지를 맞닿게 하고 삼 초간 유지합니다. 사. 이어서 엄지와 약지, 엄지와 소지 순으로 진행합니다. 오. 왼손도 같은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육. 이번에는 양손을 동시에 하지만 다른 손가락 조합으로 진행해 봅니다. 예시로 오른손은 엄지 마이너스 검지, 왼손은 엄지 마이너스 중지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이 운동은 단순해 보이지만 뇌의 작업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양손을 다른 방식으로 움직일 때는 뇌의 전두엽이 강하게 활성화됩니다. 제가 담당했던 육십팔 세 남성 환자는 이 손가락 운동을 시작한 지 세 개월 만에 악기 연주가 더 수월해졌고 버튼 잠금을 푸는 속도가 빨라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소근육 제어 능력이 향상됐을 뿐만 아니라 일상에서의 주의력도 함께 개선되었습니다. 네 번째 방법은 단어 기억하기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뇌의 해마를 직접적으로 자극하여 기억력 감퇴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매일 아침 다섯 개의 새로운 단어를 선택합니다. 새로운 단어는 신문이나 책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일 분 동안 그 다섯 개 단어를 여러 번 반복해서 읽고 기억합니다. 삼. 그날 하루 중 틈틈이 그 단어들을 떠올려 봅니다. 사. 저녁에 다시 한번 그 단어들을 정확히 기억하는지 확인합니다. 이 운동의 핵심은 새로운 정보를 저장하고 인출하는 능력을 매일 훈련시키는 것입니다. 해마는 새로운 기억을 형성하는 뇌의 핵심 부위인데 이 부위는 나이가 들면서 가장 빠르게 퇴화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제 임상 연구에서 이 운동을 매일 실천한 육십오 세 이상 환자들은 세 개월 후 단기 기억력 테스트에서 평균 삼십 퍼센트의 점수 향상을 보였습니다. 한 환자분은 전화번호를 외우는 능력이 눈에 띄게 좋아졌고 장보기 목록도 더 이상 메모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 드릴 방법은 그림 그리기입니다. 예술적 재능이 없어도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작품의 완성도가 아니라 뇌의 시각 마이너스 공간 능력과 창의력을 자극하는 과정입니다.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일. 작은 메모지와 펜을 준비합니다. 이. 일 분 동안 떠오르는 대로 자유롭게 그림을 그립니다. 삼. 주제는 매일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사. 세부 묘사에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전체적인 형태를 빠르게 표현해 보세요. 이 그림 그리기 운동은 뇌의 우반구를 활성화시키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우반구는 공간 지각, 패턴 인식, 창의적 사고와 관련이 깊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일상적이고 논리적인 활동에 치중하게 되어 우반구의 활성도가 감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제 병원에서 진행한 연구에서 매일 일 분씩 그림 그리기를 실천한 육십 대 이상 환자들은 여섯 개월 후 공간 지각 능력 테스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향상된 결과를 보였습니다.
한 육십칠 세 여성 환자는 길 찾기가 훨씬 쉬워졌고 물건을 찾는 속도도 빨라졌다고 보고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 방법은 이름 기억하기 운동입니다. 많은 육십 대 분들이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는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 간단한 훈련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티비 프로그램이나 영화를 볼 때 출연자 중 한 명의 이름을 기억해 둡니다. 이. 일 분 동안 그 사람의 얼굴과 이름을 연결시켜 집중해서 기억합니다. 삼. 다음 날 그 사람의 이름을 정확히 기억하는지 확인합니다. 사. 점차 기억하는 사람의 수를 늘려갑니다. 이 운동은 단순해 보이지만 얼굴 인식과 이름 연결은 뇌의 여러 영역을 동시에 활성화시키는 복합적인 작업입니다. 특히 전두엽과 측두엽이 함께 작동하게 됩니다. 저의 임상 경험에 따르면 이 운동을 꾸준히 실천한 환자들은 실생활에서도 새로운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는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한 칠십일 세 남성 환자는 골프 모임에서 새로운 회원의 이름을 모두 기억할 수 있게 되어 놀랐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 드린 여섯 가지 일 분 운동법은 각각 뇌의 다른 영역을 자극합니다. 이 운동들을 번갈아가며 실천하면 뇌 전체를 균형 있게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운동들이 단독으로도 효과가 있지만 꾸준히 실천할 때 그 효과가 배가 된다는 점입니다. 신경과학에서는 이를 신경가소성의 축적 효과라고 부릅니다. 이제 여러분께 일 분 뇌 건강운동법을 소개해 드렸으니 이 습관을 효과적으로 형성하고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습관 형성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트리거입니다. 트리거란 특정 행동을 촉발시키는 상황이나 신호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마이너스 아침 양치질 직후에 cross body 움직임 실천하기, 마이너스 점심 식사 후 커피를 마실 때 단어 기억하기 운동하기, 마이너스 저녁 뉴스를 보기 전 일 분간 숨쉬기 명상하기. 이렇게 이미 형성된 일상활동과 새로운 뇌 건강 운동을 연결시키면 습관 형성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제 병원에서 진행한 행동 연구에 따르면 명확한 트리거를 설정한 환자들은 그렇지 않은 환자들에 비해 새로운 습관을 형성할 확률이 삼 배 이상 높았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시각화입니다. 작은 달력이나 앱을 활용하여 매일 일 분 운동을 실천한 날에 표시를 해보세요. 이 작은 표시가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시각적 진행 표시라고 부르는데 우리 뇌는 연속된 성공을 이어가려는 강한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달력에 며칠간 연속해서 표시가 되면 그 연속성을 깨지 않으려는 동기가 생깁니다.
한 육십사 세 환자분은 X표를 계속 이어가고 싶어서 출장 중에도 호텔에서 일 분 운동을 빼먹지 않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 전략은 함께하기입니다. 배우자나 가족, 친구와 함께 일 분 뇌 건강 운동을 실천해 보세요. 사회적 유대감은 습관 형성에 강력한 촉매제가 됩니다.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타인과 함께하는 활동은 우리 뇌에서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을 분비시켜 활동 자체에 대한 만족감을 높입니다. 또한 상호 책임감이 생겨 지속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제 클리닉에서는 매주 뇌 건강 모임을 운영하고 있는데 혼자보다 그룹으로 참여하는 환자들의 출석률이 팔십 퍼센트나 더 높았습니다. 일 분 뇌 건강 운동과 함께 다음의 일상 습관들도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충분한 수면은 뇌 건강의 핵심입니다. 수면 중에 뇌는 하루 동안 축적된 노폐물을 제거하고 새로운 기억을 정리합니다. 육십 대 이상에서는 칠 시간에서 팔 시간의 양질의 수면이 권장됩니다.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취침 일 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티비 같은 블루라이트를 발산하는 기기 사용을 자제하세요. 제가 담당한 많은 환자들이 수면의 질을 개선한 후 인지 기능 테스트에서 놀라운 향상을 보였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생활 습관은 뇌에 좋은 식습관입니다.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은 직접적으로 뇌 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지중해식 식단은 뇌 건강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중해식 식단의 핵심 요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인 연어, 고등어, 청어 등, 마이너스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인 베리류, 녹색 잎채소 등, 마이너스 건강한 지방의 원천인 올리브 오일과 견과류, 마이너스 하루 한 잔 정도의 적포도주, 마이너스 가공식품과 설탕, 정제 탄수화물의 제한. 제가 진행한 연구에서 지중해식 식단을 꾸준히 실천한 육십오 세 이상 환자군은 일반 식단을 유지한 환자군에 비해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삼십 퍼센트 이상 느렸습니다. 칠십오 세 여성 환자분의 사례가 인상적입니다. 그분은 지중해식 식단으로 전환한 후 일 년 만에 언어 유창성 테스트 점수가 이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고 단어가 훨씬 빠르게 떠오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 중요한 습관은 사회적 활동 유지하기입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활발한 교류는 뇌에 다양한 자극을 제공하여 인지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활발한 사회생활을 유지하는 노인들은 사회적으로 고립된 노인들에 비해 인지 기능 저하 위험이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낮았습니다. 이는 운동이나 식이요법보다도 더 강력한 효과입니다. 사회적 활동의 예시는 다음과 같습니다. 마이너스 정기적인 가족 모임이나 친구와의 만남, 마이너스 지역 사회 봉사활동 참여, 마이너스 취미 동호회나 종교 활동 참여, 마이너스 손주들과 함께 시간 보내기. 육십구 세 남성 환자는 은퇴 후 사회적 접촉이 줄어들면서 기억력이 급격히 저하되었습니다. 제 권유로 지역 체스클럽에 가입한 후 여섯 개월 만에 인지 기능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그분은 새로운 사람들과의 대화가 내 뇌의 활력을 불어넣은 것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일 분 뇌 건강 습관과 생활 습관들은 단기적으로도 효과가 있지만 장기적으로 꾸준히 실천할 때 그 효과는 더욱 강력해집니다. 제가 십 년간 추적 관찰한 연구에 따르면 일 분 뇌 건강운동법을 꾸준히 실천한 육십 대 그룹은 그렇지 않은 대조군에 비해 일. 알츠하이머 발병률이 사십이 퍼센트 낮았습니다. 이. 경도인지장애 엠씨아이 진행 속도가 삼십오 퍼센트 느렸습니다. 삼. 일상생활 독립성을 평균 오 점 이 년 더 오래 유지했습니다. 사. 삶의 질 평가 점수가 삼십팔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이 결과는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하루에 단 일 분, 이렇게 작은 투자로 이토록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사실이 저는 여전히 경이롭습니다. 지금까지 뇌 건강에 도움이 되는 방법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제는 반대로 우리가 일상에서 피해야 할 뇌 건강의 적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뇌 건강의 가장 큰 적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지속적으로 높은 수준을 유지하면 해마의 크기가 감소하고 기억력이 저하됩니다. 제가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만성 스트레스 상태에 있는 육십 대 환자들은 그렇지 않은 환자들에 비해 인지 기능 검사 점수가 평균 이십오 퍼센트 낮았습니다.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 앞서 소개해드린 일 분 호흡법 외에도 가벼운 운동, 취미 활동, 충분한 휴식 등을 통해 스트레스 수준을 낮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도한 설탕, 포화지방, 정제된 탄수화물의 섭취는 뇌염증을 증가시키고 인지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특히 트랜스 지방이 함유된 가공식품은 뇌 건강에 매우 해롭습니다. 이런 식품들은 단순히 뇌에 좋지 않을 뿐만 아니라 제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식품을 자주 섭취하는 환자들은 치매 발병 위험이 최대 오십팔 퍼센트까지 증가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사회적 고립은 뇌 건강에 심각한 위험 요소입니다. 특히 은퇴 후 사회적 접촉이 급격히 줄어드는 육십 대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으로 고립된 노인들은 알츠하이머 발병 위험이 최대 육십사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 이는 흡연이나 비만보다도 더 강력한 위험 인자입니다. 뇌 건강관리는 본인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가족들의 지원과 이해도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 가족들이 함께 일 분 뇌 건강운동을 실천하면 서로에게 동기부여가 됩니다. 소소한 챌린지나 게임 형식으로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이번 주 cross body 움직임 챌린지처럼요. 가족들은 종종 인지 기능의 변화를 가장 먼저 알아차립니다. 단순한 노화로 치부하지 말고 작은 변화라도 주의 깊게 관찰하세요. 조기 발견이 치료의 핵심입니다. 뇌 건강관리는 장기적인 여정입니다. 가족들의 지속적인 지지와 격려가 큰 힘이 됩니다. 작은 성공에도 충분히 축하하고 인정해 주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육십 대 뇌 건강을 지키는 단 일 분 습관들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실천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린 방법들은 모두 과학적으로 입증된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당장 오늘부터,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제가 항상 환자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건강한 뇌는 결코 우연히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건강한 뇌는 일상의 작은 선택들이 모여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그 작은 선택이 바로 오늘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일 분 습관을 시작하기로 결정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혹시 이미 기억력이나 인지 기능의 변화를 느끼신다면 전문의와 상담하시는 것도 권해드립니다. 조기 발견과 개입이 매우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합니다. 육십 대, 칠십 대, 심지어 팔십 대에도 우리 뇌는 여전히 성장하고 변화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 그것이 바로 건강한 노년을 위한 비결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뇌를 위해 지금 당장 일 분을 투자해 보세요. 미래의 여러분이 오늘의 선택에 감사할 것입니다. 더 많은 노후 건강 정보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가 올리는 노후 지혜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매주 업로드되는 건강한 노년을 위한 꿀팁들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